세계적인 건강 열풍의 주인공, 유명 여배우의 예찬, 미국 판매 일 위, 유럽식품안전청 노벨푸드 선정, 에스씨아이급 논문만도 이백여 편 발표. 장안의 화제는 바로 noni 주스. 건강즙만을 고집해온 즙쟁이가 꼼꼼하고 세심하게 직접 만든 프리미엄 noni 백, 백 퍼센트 인도네시아산, 백 퍼센트 무첨가, 백 퍼센트 noni 추출액. 채널 고정, 지금 바로 만나보십시오.
우리 어머님들 noni 주스가 몸에 좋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뉴스에서 보셨죠? noni 분말, noni 환 이런 데서 쇳가루가 나왔다잖아요? 정말 먹는 거 갖고 이러면 안 되죠. 게다가 타서 먹고 불편하고요. 하지만 즙쟁이가 만든 프리미엄 노니백은 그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그냥 noni를 추출액으로 쫙쫙 내렸기 때문인데요. 건강즙만을 고집해온 즙쟁이가 농약 걱정, 중금속 걱정, 쇳가루 독성 걱정 없이 안심하고 드시라고 두 발로 뛰고 밤잠 설치며 연구하고 검증한 즙쟁이가 만든 프리미엄 노니백, 믿고 드셔보시라고 꼭 한번 권해드립니다.
외국 과일임에도 태극천, 파극천으로 동의보감에 기록된 noni. 오랜 시간 noni를 연구하고 검증한 즙쟁이가 직접 선택한 프리미엄 noni의 조건 하나, 백 퍼센트 인도네시아산인지 아닌지. 신이 주신 열대 식물의 열매 noni, 열대 지역인 인도네시아의 자연에서 자란 백 퍼센트 인도네시아산 noni, 국가기관에서 확인한 수입신고 확인증, 인도네시아산인지 직접 확인되셨죠?
아, 건강이 점점 자신이 없는데 아이 noni를 먹고 나서 아, 기운이 펄펄 납니다.
조건 둘, 백 퍼센트 무첨가인지 아닌지. 인도네시아 공인기관의 백 퍼센트 유기농 noni 인증서 믿을 수 있으시죠? 농약, 쇳가루, 중금속, 독성, NO! 인도네시아 noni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넣지 않은 백 퍼센트 무첨가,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나이 들어선가 피곤하고 나른하고, 근데 noni 마시고 나면 몸이 가뿐해져요.
조건 셋, 백 퍼센트 noni 추출액인지 아닌지. 과육, 껍질, 씨까지 오직 noni만 백 퍼센트. 인공첨가제, 향료, 색소 모두 NO! 표면이 울퉁불퉁하고 과육은 특유의 향과 맛을 지닌 noni. 특히 폴리페놀은 키위의 백이십일 배, 망고보다는 백사십삼 배가 더 많이 함유되었고, 그 외에도 프로제로닌, 천연 미네랄 칠 종, 아미노산 십팔 종의 영양을 그대로 담은 백 퍼센트 noni 추출액으로만 꽉꽉 채웠습니다.
아무것도 안 넣고 오로지 noni만 백 퍼센트, 그것도 인도네시아산으로 백 퍼센트. 마셔보면 달라요.
즙쟁이가 만든 프리미엄 noni 백! 탄수화물, 당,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콜레스테롤 영 퍼센트로 체질 개선, 체력 유지, 건강 증진에 도움을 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삼성바이오 헬스케어 생산, 삼성화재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가입. 칠십 밀리리터 대용량, 하루에 한 포씩 한 달분 삼십 포를 드리고 몸에 맞는지 안 맞는지 직접 드셔보시고 구매하시라고 체험분 열 포까지 더! 총 사십 포를 단돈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한 포에 천 원도 안 되는 구백구십오 원 꼴, 원 플러스 원, 총 팔십 포를 방송 중 가격 혜택 육만 구천육백 원, 육만 구천육백 원. 드셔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체험분 열 포도 준다잖아요.
구백구십오 원에 부담 없이 하루 한 포.
한 세트는 부모님께, 한 세트는 저희가 먹어요.
선물로도 좋은 noni, 보내는 분도 받는 분도 기분 좋은 선물. 즙쟁이가 만든 프리미엄 noni 백! 소중한 분들에게 건강을 선물하세요.
다른 것을 더하거나 빼지 않고 자연에서 자란 noni만을 담았습니다. 우선 자연에서 건강하게 자란 백 퍼센트 인도네시아 noni를 수확하고요. 깨끗하게 세척하고 건조한 다음 급행으로 한국으로 실어옵니다. 그리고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최적의 온도에서 추출하고 살균 및 여과를 한 다음 꼼꼼하게 품질 검사를 하고 여러분의 방안으로 신속하게 배달해드립니다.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제조 과정을 단축하거나 절대 속이지 않습니다. 즙쟁이가 원료 선정에서부터 최종 출고까지 모든 과정을 꼼꼼하게 검수한 즙쟁이가 만든 프리미엄 noni 백. 물량 확보가 우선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칠십 밀리리터 대용량, 하루에 한 포씩 한 달분 삼십 포를 드리고 몸에 맞는지 안 맞는지 직접 드셔보시고 구매하시라고 체험분 열 포까지 더! 총 사십 포를 단돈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한 포에 천 원도 안 되는 구백구십오 원 꼴, 원 플러스 원, 총 팔십 포를 방송 중 가격 혜택 육만 구천육백 원, 육만 구천육백 원. 드셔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체험분 열 포도 준다잖아요.
구백구십오 원에 부담 없이 하루 한 포.
한 세트는 부모님께, 한 세트는 저희가 먹어요.
선물로도 좋은 noni, 보내는 분도 받는 분도 기분 좋은 선물. 즙쟁이가 만든 프리미엄 noni 백. 소중한 분들에게 건강을 선물하세요. 세계적인 건강 열풍의 주인공, 유명 여배우의 예찬, 미국 판매 일 위, 유럽식품안전청 노벨푸드 선정, 에스씨아이급 논문만도 이백여 편 발표. 장안의 화제는 바로 noni 주스. 건강 즙만을 고집해온 즙쟁이가 꼼꼼하고 세심하게 직접 만든 프리미엄 noni 백, 백 퍼센트 인도네시아산, 백 퍼센트 무첨가, 백 퍼센트 noni 추출액. 채널 고정. 지금 바로 만나보십시오. 열대 지방인 인도네시아 이곳이 바로 즙쟁이 인도네시아 noni 실제 서식지. 즙쟁이가 직접 찾고 선별한 백 퍼센트 인도네시아 noni. 체질 개선에 도움, 체력 유지에 도움, 건강 증진에 도움. 칠십 밀리리터 대용량, 하루에 한 포씩 한 달분 삼십 포를 드리고 몸에 맞는지 안 맞는지 직접 드셔보시고 구매하시라고 체험분 열 포까지 더! 총 사십 포를 단돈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한 포에 천 원도 안 되는 구백구십오 원 꼴, 원 플러스 원, 총 팔십 포를 방송 중 파격 혜택 육만 구천육백 원, 육만 구천육백 원. 드셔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